이제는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잔류와 강등을 가르는 운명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광운대학교와 경희대학교의 U리그 제팔 라운드 남양주 에코랜드 축구장에서 전해드립니다. 광운대학교 라인업 소개드리겠습니다. 최전방에 안현우와 민승찬, 미드필드에는 김준승, 이찬호, 우현수, 신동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수비에는 좌측부터 박진서, 인상선, 금유섭, 조근원이 나섭니다. 광운대학교의 수문장은 김유빈입니다. 전반전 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 경희대가 앞쪽으로 내줍니다. 이재모 연결됩니다. 이재모 접고 그대로 슈팅! 박진서가 막아냅니다. 이건곤 그대로 이번엔 인상선이 막아냈고요. 자, 흘러나온 공 여전히 경희대의 찬스입니다. 자, 사이드에서 경희대 조근원이 끊어냅니다. 김준승 좌측에서 골문 앞을 노립니다. 안쪽으로 넣어주고 안현우, 안현우! 아, 터치가 살짝 길었습니다. 다시 한번 광운대 기회, 박진서 공 잡았습니다. 이찬호에게 이찬호, 신동욱, 신동욱 다시 이찬호에게 연결됩니다. 이찬호 슈팅! 아, 이준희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광운대 공격 기회 안현우가 몰고 갑니다. 안현우 신동욱을 보고 내줬습니다만 수비 태클에 저지당합니다. 안현우, 아, 다시 한번 신동욱 연결됐는데요. 신동욱, 신동욱 가운데로, 어, 넘어졌어요. 넘어졌습니다만 경기 계속됩니다. 다시 한번 안현우 가운데 있는 우현수를 봤습니다. 우현수 사이드에 있는 김준승에게, 김준승 접고 다시 한번 민승찬에게 길게 넘겼습니다만 연결되지 못합니다. 흘러나온 공 조근원 굴절됐습니다. 세컨볼, 세컨볼 안현우가 다시 한번 잡아서 슈팅을 시도했습니다만 경희대의 촘촘한 수비가 광운대학교의 공격을 저지합니다. 이호연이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정확하게 올렸습니다. 이건곤 골대를 넘깁니다. 계속해서 후반전입니다. 광운대의 프리킥 찬스, 우현수가 사이드로 내줍니다. 박진서 왼발 크로스, 머리에 맞지 못했어요. 이찬호, 이찬호 골! 자, 지금 박진서 선수의 크로스가 공격수 머리에 맞지 못하고 떨어져 나왔는데 그게 또 이찬호 선수의 발 앞에 떨어졌습니다. 이것을 또 침착하게 마무리하면서 광운대가 선취점을 가져갑니다. 이호연 앞쪽으로 내주는데 신동욱이 끊어냅니다. 신동욱, 신동욱 우측면으로 우현수가 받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가운데로 침투하는 신동욱에게 신동욱, 신동욱 가운데로 감아찰 듯 감아찰 듯 감아찼습니다만 아, 살짝 빗나갑니다. 아쉽습니다. 경희대 프리킥 찬스 넘어왔습니다. 장하윤! 김유빈 골키퍼 몸을 날리며 잡아냅니다. 한 점이 급한 경희대 이준희 골키퍼가 롱킥을 내줍니다. 오주환 잡고 이재모, 이재모에게 이재모 슈팅! 빗나갑니다. 양팀 모두 아쉬운 감아차기 슈팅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일 대 영, 광운대가 지난 추계연맹전 결승 패배를 서력하며 값진 승리를 거둡니다.